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지개 TV입니다.
TV입니다.
저는 노은동 노신사 신운용입니다.
저는 종이쌤입니다.
저는 최신사라고 합니다.
종이쌤, 오늘 저희 무슨 컨텐츠 하기로 했었죠?
네, 오늘 저희는 옛날 교복과 요즘 교복을 서로 입어보는 컨텐츠를 할 건데요. 옛날 교복과 요즘 교복을 입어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네.
요즘 교복입니다. 남성복부터 봐볼까요? 네. 옛날이랑 좀 차이가 있나요?
옛날에는 그냥 교련복처럼 그런 허술하게 그런 교복을 입었었는데 요즘 교복은 너무나 고급스럽습니다.
근데 저희 바지가 없는데 그 이유를 알고 계십니까, 종이쌤? 요즘 사람이?
<laughs> 요즘은 바지를 다 생활복으로 입지 않나요?
<laughs>
아, 네.
맞습니다. 요즘은 다 슬랙스로 교복을 대체하기 때문에 바지가 따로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여자 교복 한번 봐볼까요?
저희들 입을 때하고 지금 교복은 완전히 수녀복 같아요.
어떤 점이 차이가 많이 날까요?
라인도 많이 들어가 있고 스커트가 저희 때는 장단지까지 왔는데 <laughs> 요즘에는 막 초 미니 스커트로 이렇게 입고 다니니까 한번 입어보고도 싶고 깜찍하다고 그래야 되나? 이런 맛이 있네요.
그러면 그냥 위 살짝 한 번만 걸쳐볼까요? 오, 잘 어울리시는데요?
오,
잘 어울리시는데요? 20살 같으십니다. <laughs> 어떤가요, 학생님들?
회춘하셨는데요?
잡지 모델 같으십니다. 이렇게 지금 상태를 기억해 주시고 다음 옛날 교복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까요? 하나, 둘, 셋! 두 번째, 옛날 교복입니다.
저는 이 교복을 검정고무신에서 봤던 기억이 있는데.
아, 기철이가 보이던.
네, 맞아요. 기철이가 입고 다녔는데 실제로 보니까 감회가 새롭네요.
네, 근데 생각보다 예쁜데요?
그러니까요.
바지 같은 경우는 어떠십니까?
요즘 거랑 비슷하지 않나 싶은데.
맞아요.
중학교 때 이 교복을 입었어요.
아, 중학교 때 입으셨어요?
중학교, 고등학교 때 다 이런 교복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학년 배지를 달아요.
학년 표시.
학년.
로마 숫자로 돼 있었잖아요, 영어로. 배지를 해서 구멍 뚫어서 이렇게 배지를. 모자도 있잖아요, 여기.
완전체.
모자.
잘 어울리신데요?
껌 좀 씹으려면 삐까깍 해서 껌 좀 씹어요.
바지가 원래 저렇게 예쁘게 생겼나요? 옛날에도?
좀이나
그때는 바지는 이런 바지는 아니에요. 그냥 청바지 비슷하게 그런 거 입고.
그 만화의 검정고무신 보니까 바람 때문에 막 찢어서 날아가더라고요.
맞아요.
교복이. 그 정도로 좀 재질이 얇았나요?
이거를 겨울에도 이렇게 얇은 걸 입고 다녔으니까 얼마나 추웠겠어요.
아, 춘추복이랑 동복의 개념이 따로 없었나요?
춘추복은 남자들은 춘추복이 없지요. 여자들만 춘추복이 있어요. 이건 동복이고 춘추복은 긴팔 블라우스, 하복은 블라우스 반팔, 반팔, 하얀색 반팔.
남학생은 그냥 반팔. 그 다음에 하늘색.
아, 하늘색.
하늘색, 그렇지. 하늘색이나 흰색이나.
진짜 추웠을 것 같아요.
너무너무 추웠죠.
네, 동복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이거 여자 동복 카라가 이렇게 옆으로 대해서 주말마다 되면 이 카라만 떼서 따로 빨아가지고 빳빳하게 세우는 거예요. 그냥은 안 세워지니까 밥을 주머니에다 넣고 으깨가지고 거기다 이걸 주물러서 다림질을 싹 하면 이렇게 빳빳하게 서요.
이게 멋이었나요? 이게 빳빳한 게?
그렇죠.
약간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이제 스커트는 플레어 스커트로. 그러니까 교복 치마는 1년 사계절 다 입었어요.
였나요? 남학생들은 춘추복이 없고 여학생들은 <laughs> 치마를 계속 돌려입고 그때 머리 규정도 있었잖아요.
여학생들 같은 경우는 기밑 1cm.
옛날에 우리 남학생들은 이런 머리 있으면 안 돼, 나중에. 그때는 깎아머리. 그러면 머리 잘리고 그랬어.
다리깡으로 막 고속도로 내놨.
고속도로.
고속도로 내놨.
<laughs> 그러면 이제 오랜만에 옛날 교복도 봤으니까 저희가 옛날 교복을 다 같이 입어보고 사진으로 남길 겁니다. 갈아입고 오실까요? 하나, 둘, 셋. 이제 사진까지 찍고 왔는데요. 지금 너무 다들 잘 어울리세요. <laughs> 자, 그러면 자신의 소품을 한번 소개를 해줘 보실까요?
저희는 저희 다닐 때 이런 스카프는 안 했는데 요즘에 이 스카프를 한 거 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있었으면은 이거 멋지게 하고 나서 아이들한테 부러움을 샀을 것 같은데 지금이라도 해보니까 참 너무 좋아요.
<laughs> 아, 종이쌤. 옛날 교복 처음 입어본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이거 제가 검정고무신 기철이가 된 느낌인데요.
가방 한번 보실까요? 그게 옛날에 남학생들이 들고 다녔던 가방이라고 하는데요.
그거 지금 수납 공간이 3개인 거죠?
어디 어디 있죠?
눌러서 위로.
위로 오,
눌러서 밀어요.
오.
이렇게 해서 여기 하나, 여기 중간에 하나, 여기도 하나.
가운데에 뭐가 들어있는데요?
보세요.
옛날 도시락 같은데요?
옛날에 그럼 저런 데에 도시락 싸드셨나요?
다 저런 도시락에다 써가지고 다녀요.
거의 다 이런 거예요. 반찬하고 섞어가지고 그냥 비빔밥 만들어가지고 먹기도 하고.
안에 재료는 뭐뭐가 들어갔었을까요?
그때는 최고 고급 반찬이 멸치예요.
멸치요?
멸치?
네. 그때는 남자친구들은 여학생들 도시락 몰래 까먹고 갖다 그대로 갖다 넣어놓고.
혹시 선생님도?
아니, 나는 그런 적은 없는데.
아,
<laughs> 그러면 오늘날의 교복이랑 옛날 교복을 비교해보고 옛날 교복 입어봤는데 소감 한 번씩 말씀해 주실까요?
감회가 새롭지요. 60년 전에 입었던 교복을 오늘 입어보니까 꼭 학생처럼 보이죠.
맞습니다.
옛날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어르신들과 같이 얘기를 해보면서 이제 세대 차이를 많이 느껴본 것 같아요.
저희도 지금 한 전 70년대 중고등학교 시절이었었거든요. 그때로 다시 돌아가서 여고생이 된 기분? 응? 그때 교정이라든지 이런 게 지금 새록새록 그 기억이 머리에 떠올라서 그 친구들 생각이 나고 또한 선생님들도 생각이 나네요. 70년대로 돌아간 그런 기분이라 너무 새롭고 좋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할까요?
지금까지 무지개 B팀이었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까지!
알람 설정까지!